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늘로 인도하실 때 어떻게 인도해 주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섬세하고 부드럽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연구하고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매일 아침 예배를 통해서 저희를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음을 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간절한 마음을 갖게 해주셔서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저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주실 때 어떻게 주실까요? 처음부터 모든 것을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모든 진리의 그 무게와 엄숙함을 주셨다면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주실 때 천천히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속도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배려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성경절 요한복음 16장 12절입니다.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모든 진리를 주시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감당치 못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께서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방법은 서서히 점점 더 밝은 빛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만 갖고 있다면 그 발걸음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이해는 매우 제한적이고 세속적이어서 위대한 교사께서 그들의 마음이 하늘 사물을 이해하도록 이끄는 일과 하나님과 얼마나 교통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일을 어렵게 하였다. 그분의 사업은 특별히 주께서 요구하시는 품성이 도덕적으로 탁월하다는 점을 나타내는 것이었다. 성도 여러분, 처음에는 제자들이 진리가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잘 몰랐습니다. 어두운 빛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인도하셔야 될 빛은 그런데 광명한 빛으로 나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참 답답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생애 3년 반 동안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서로 높고자 했고 잘난 척했고 서로 다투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예수께서 부르셔서 진리의 밝은 빛까지 인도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도달해야 될 그 지점은 아주 높고 고결한 진리였습니다. 그들의 마음과 생애에 전격적인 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가르치고 인도하셨을까요? 자, 계속해서 본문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교리를 충분히 언급하거나 강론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그분은 교리를 분별력 있는 일꾼이 모을 필요가 있는 진주로 자신은 교리에 하늘에 나달을 뿌리는 자라는 점을 자주 짧은 문장으로 말씀하셨다. 그리스도의 발 앞에 앉아서 진정으로 배우는 자들은 구주께서 말씀하신 귀중한 진리의 보석들을 발견하며 의미를 분별하고 가치를 이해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는 사람들을 따라다니면서 내 설교를 들어달라고 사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고 직장을 잡아주고 식사를 대접하면서 따라다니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발 앞에 나와서 진심으로 배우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그러나 충분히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왜 그런 식으로 사역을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무관심하고 집중하지 않은 사람에게 진리를 가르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상태가 진리를 위해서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다 풀어놓을 수가 없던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리고 더욱 겸손하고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자들이 되므로 그들의 이해력은 그분의 율법에 명시된 놀라운 점들을 발견하게 열려질 것이다. 진리는 계속적으로 공개되고 확대되고 발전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 창시자처럼 하나님처럼 거룩하기 때문이다. 성도 여러분, 많은 경우에 진리를 처음 들으면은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 고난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마음이 겸손하게 되면은, 성령의 깊은 역사를 통해서 마음이 낮아지면은, 구세주의 필요를 간절히 느끼게 되면은 진리가 그때부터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점점 더 밝은 빛으로 인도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할 때는 진리에 관심이 없었는데 건강을 잃어버리고 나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깊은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은 우리를 점점 더 밝은 빛으로 인도하는 수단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4장 18절 보겠습니다. 잠언서 4장 18절입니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볕 같아서. 자, 의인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의인의 길은 돋는 햇볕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자, 새벽에 해가 처음 떠오를 때 그때는 밝은 태양이 아닙니다. 그때는 붉고 어두운 빛을 띤 태양입니다. 그러다가 태양이 점점 더 떠오르면서 점점 더 밝아지기 시작하게 되죠. 그러다가 대낮에 광명한 빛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보여주시고 인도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의인은 빛이 밝아질 때 따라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빛이 밝아질 때마다, 빛이 움직일 때마다 따라가는 사람이 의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의인의 길은 돋는 햇볕 같다고 한 것입니다. 의인은 한자리에 앉아서 똑같은 말씀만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의인은 빛이 밝아질 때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점점 더 밝은 빛으로 나가게 되고 바벨론을 떠나고 더 높은 수준의 신앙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고 말씀하신다. 너희들은 지금은 그것들을 감당할 수 없어. 이렇게 부드럽게 속삭이면서 말씀하신다. 당신께서 가르치는 방법은 이러하다. 여기서는 조금 저기서도 조금 사랑으로 진리를 우리의 시야에 펼쳐 보이면서 우리의 허약한 안목이 감당할 수 있을 때를 기다리는 방식이 당신이 추구하는 방법이다. 그리스도의 친절, 우리는 왜 안 될까? 진리를 배우는 자들을 향해서 성급하지 말고 인내하라고 하신다. 우리가 거룩한 교훈을 분별할 수 있기 전에 한 줄씩 배워야 할 필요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훈련 학교에서는 천천히 가르치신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가르치고 훈련시키는데 왜 이렇게 천천히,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까요? 우리가 더디 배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빨리 가르치고 싶죠. 그런데 우리가 늦게 따라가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진리와 신앙을 배우는데 이렇게 많은 시간이 걸릴까요?
왜냐하면 희생이나 손해 없이 교리와 가르침만 이해한 수준에서 신앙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상태에 머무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바치신 예수께서는 그런 수준에서, 그런 우리의 수준에서 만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더 깊이, 더 가까이 부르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말이죠. 오늘날 현대인들이 선호하는 신앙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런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지만 그분께서 나의 삶을 간섭하고 내가 희생하는 것은 싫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빛을 점점 밝혀주면서 나를 따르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는 더 밝은 빛으로 나가야 하는데 그것은 때때로 우리에게 큰 충격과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어떤 때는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 경험이 내 마음과 생애 속에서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진리를 배우고 따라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를 배우는 데는 시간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진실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과 훈련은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내가 얼마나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 교회를 다니지만 배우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짧은 시간에 진리의 놀라운 경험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게 주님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배우고 듣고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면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의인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빛이 밝아질 때 어린아이처럼 주님의 손을 붙잡고 따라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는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진리에 대한 지식에서 머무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진리에 대한 경험을 갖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저희가 오랫동안 주님을 믿고 따라왔지만 너무나 연약합니다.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부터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기 원하오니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신앙이 어렵게만 느껴지지 않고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특권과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시고 그 마음의 기쁨과 감사로 채워주셔서 주를 따르는 길이 확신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모든 것을 고한 자는 복받네. 주께 굳지 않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모든 것을 거쳤나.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뻐 두려고 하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 거할까?